번째는요, 뭘 할 거냐면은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. 요가에서 이런 자세를 많이 하는데 코브라 자세거든요. 코브라? 요가에서 하는 거 본 적 있죠? 이런 자세거든. 봐봐. 이렇게 해서 올린 다음에 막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. 요런 거. 근데 우린 이걸 안 할 거야. 우리가 하는 거는 하프 코브라라고 반만 올라올 거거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삐져나온 디스크를 안으로 착착착 넣어주는 건데 우리는 아주 약간만 들어줄 거예요. 이걸 할 때 혹시나 디스크 심하신 분들이 일단 나는 십오 초를 하라고 얘기할 거거든요. 근데 혹시나 어떠한 통증이 오거나 내 몸이 컨디션이 안 좋으면 십오 초를 버틸 필요가 없어요. 초수를, 초수에 집착하지 말고 내 몸 상태를 미세하게 체크를 한 다음에 내가 십오 초를 해도 괜찮다 하시면 십오 초를 가시고 한 십 초 정도 했을 때 무리가 온다 하시면 그만두셔야 돼요. 요것도 한 삼 회 정도 해볼 거예요. 음. 코브라 자세. 엎드리셔가지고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게 가슴 옆으로 탁 둔 다음에 요만큼 들어 올릴 거거든요. 내가 보여드릴 거예요. 탁 둔 다음에 이만큼 들어 올릴 건데 이때 목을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귀랑 어깨 사이가 넓어야 돼요. 편안하게. 어, 시선도 같이 들어주면 좋아요. 이렇게 아래로 내려보고 있는 게 아니라 한번 해볼게요. 한번 따라해봐요. 여러분들. 한번. 엎드릴 건데 팔꿈치를 어깨랑 일직선상에 둘 거예요. 멀어지지 않게 일직선상에 둘 건데 엎드려서 다리 살짝 벌리고 이 상태에서 팔이 멀어지거나 너무 붙지 않게 일직선상, 일직선상이죠. 멀지 않게 가까이 가져와서 호흡하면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쭉 밀어줄 거예요. 반만 하프 코브라. 자, 쭉 뽑아줄 거예요. 쭉. 후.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. 후. 천천히, 천천히. 음. 물론 저는 십오 초라고 얘기했지만 힘드시면 십 초, 오 초 괜찮아요. 디스크인 분들은 약간이라도 좀 이상하다 싶으면은 얼른 컷 하시면 됩니다. 이게 디스크 재활 운동이긴 하지만 사람마다 디스크 진행 강도가 다르기 때문에 디스크가 심하신 분들은 이거 오래 버티기 힘드니까 다시 한번 해볼게요. One more, 한 번 더. 이 상태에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. 반만 올라오시면 돼요. 이때 어깨가 붙지 않게 어깨 내려주시면서 이 어깨와 팔꿈치가 가까이 멀리 떨어지지 않게 후, 후, 후. 할만한가요? 해봤어? 안녕 철빵님. 응, 해봤어? 이 밖으로 뒤쪽으로 삐져나온 디스크를 우리가 일 번 운동이랑 마찬가지로 안으로 착착착 넣어주는 거예요. 요거 아침 저녁으로 하면 좋아요. 호흡을 좀 길게 해주면 좋아요. 이것도 무호흡으로 있으면 안 되고 들이마시고 내쉬고를 열심히 해주셔야 돼요. 음, 시원해?